어, 오는가 봐. 그래, 그래, 오늘, 오는 겁다. 여보, 내가 뭐 요즘 시내가 왜 북성길에 진영에 갔다가 약 먹으러 갔다가.
우리 구미 경제를 살려주이소. 구미를 살려주세요.
여기 아래쪽에 계시면 여기는 지나가는 동선이고 본 행사는 위에 있거든요.
행사가 될 수 있도록 그래 해야 되지 그래. 지금 이게 안 되잖아 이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예?
아니 그러니까 예.
이 구역이 또 경호 구역이고 그러니까 이 따라주란 말이야 같이. 그 지금 현재 이 상태도 안 되는 거야 이게.
아니 그 법적으로 문제 없, 없잖아요.
예? 왜 없어요 왜 왜?
뭐 어떤 법 근거를 가져오시면 돼요.
예? 경호실에서 하는 그 경호법도 있고 이게 좀 지금 되잖아.
경호법은 자체적으로 알아서 할 문제지 우리가 경호법을 위반하지 않았잖아요.
어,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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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나오게. 자, 계속 저 아직 행사 안 끝났습니다. 계속.
아니 그거랑 무슨 상관인데 왜 막는데 여기를?
아니 행사 끝나고 안 끝나고 사람을 왜 이렇게 하냐고.
우리가 뭘?
경찰 아저씨 이유로 근거를 얘기해봐요.
아니 집에도 못 가냐고.
왜, 왜 우리가 행사까지 같이 있어야 돼?
경호실법이고 뭐고 일반 시민이 이거
어?
집에도 못
왜, 왜
일 인 시위가 끝났다며
가냐고.
가두는데? 우리 뭔 죄를 지었어?
간다잖아요.
어? 뭐 죄를 지었는데
아니 이게
아니 시민을 왜 잡아두냐고요 경찰들이.
당신들이 우리 가두는데?
이 법으로 무슨 문제가 있냐고요 이게. 경찰들이 왜 이래.
나오라고! 나는 나가야 되겠다고!
윤석열 사랑합니다 이런 거는 백 개씩 들어도 되고 이 피켓 한 개 들고 있는 거는 이렇게 경찰들이 둘러싸서 못 움직이게 하는 게 말이 됩니까? 이게 어느 나라 법이에요? 법적 근거를 대시라고. 아니 이게 뭐가 문제냐고요 지금. 왜 이래 둘러싸고 사람을 못 움직이게 하냐고.
문제 뭐야지 우리가 여기서 얘기할 수 있는 사람 있냐고 이 중에서.
아니 이거 대통령이 보면 안 되는 것처럼 이거를 왜 못 보이게 하냐고.
나가게 비키라고.
집에 간다잖아.
나가겠다고.
뭐 하는 짓이 이게.
나오라고 그래.
시민을 왜 감금을 시켜 경찰들이?
나와.
가게 합시다. 지금 구속.
대통령 경호법에 무슨 씨발 일반 시민 감금하라고 있어.
그러니까 지금 구속한 겁니까? 지금 구속한 거예요. 신체 자유를 구속해놨네.
물어보면 아무도 모른다 그래.
가겠, 가겠다는 사람 못 가게 하는데 구속한 거네요 이거. 영장 가와요. 영장 구속하려면.
주먹 인사 해주십시오. 밀지 마세요, 어머니. 네, 다칩니다, 가죠. 네, 밀지 마시고요. 주먹 인사, 주먹 인사 주세요. 주먹 인사 할게요. 주먹 인사 할게요. 주먹 인사.
주먹 인사, 주먹 인사.
네, 감사합니다. 네, 밀지 마시고요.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아.